Dansk radio på koreansk.
저희가 한국과 덴마크의 일문화 그리고 가짜 노동의 정도의 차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해봤는데 이 작은 질문을 또 한번 제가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 저자가 이제 가짜 노동이라는 책을 쓰면서 사실 덴마크 사회에 던지는 질문 또는 제안이거든요. 우리가 잘하고 있지만 가짜 노동을 더 줄여야 한다. 이러한 얘기를 결국에 하고 있는 건데 그게 이제 번역돼서 한국에 수입이 된 거죠. 뭐 두 개를 비교해 봤을 때 한국의 가짜 노동의 양이 훨씬 큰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게 덴마크보다 우리, 우리가 한국에서 어, 연간 근로시간이 일 점 오 배 높아서 그 가짜 노동의 양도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냥 비율의 측면에서도 가짜 노동이 높다는 거는 저도 동의를 하는데, 이것이 덴마크에서 작을 수 있는 이유가 저는 덴마크가 작은 사회이기 때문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또 잠깐 해봤거든요. 그 요는 뭐냐면 개인이 사회 어느 곳에서든 본인의 행동에 따라 져야 하는 책임과 파급 효과가 한국에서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자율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는 하지만 그게 본인이 항상 가지고 있는 긴장도 또는 내가 이 조직에서 저성과자 또는 잘못 평가받았을 때 또는 가짜 노동을 많이 했을 때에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작은 사회이기 때문에 내가 한 곳에서 실수했을 때 그 효과가 내가 이 조직을 떠나서 다른 데 가더라도 그것이 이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 또는 자기 경계, 자기 검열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거든요.
어, 덴마크는 전반적으로 개인이 져야 되는 책임이 그러니까 특히 업무 환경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어느 정도 그 조합이, 노동조합이 강해가지고 그런 거를 보호해주는 것들도 있고 시스템화가 좀 돼 있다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음,
그러니까 노동자에 대한 권리나 아니면은 이런 어떤 이제 최악의 경우가 생겼을 때 그에 대한 보호하는 조치들이 시스템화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가볍게 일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해고돼도 뭐 에이캐서나 이제 이런 노동자들을 보호해줄 수 있는 시스템도 다 있기 때문에 노동자가 아무래도 훨씬 마음이 가볍죠.
음,
예.
음,
말하는 것도 조금 더 예, 자유롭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아무래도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나의 뒤에 이런 보호 정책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더 말, 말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던 건 좀 그런 맥락이었어요. 조직에서 조금 더 막 나가기가 어렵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조직 안에서요?
네.
제가 그냥 가짜 노동도 누가 보든 말든 하고 맨날 놀고 뭐 회의에서도 또는 매니저한테도 매너 없게 굴고 그렇게 그냥 편하게 진짜 일을 해요.
음, 네.
그랬다가 해고가 됐어요. 그래서 내가 다른 기업의 비슷한 직종의 일을 찾고 싶은데 그게 소문이 한국에서 뭐 퍼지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넓게 퍼진다든지, 네, 그런,
아, 동료들의 그런 리뷰 같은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네, 한 다리 건너면 다 아는 만약에 그런 사회다라고 했을 때 뭔가 예, 그냥 조직 문화를 떠나서 뭐 치안이나 이런 것들과도 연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 맞아.
내가 뭔가 잘못을 했을 때 그 후과가 훨씬 커서 자율적이고 또 효율적인 조직 문화가 또 가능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잠깐 해봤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확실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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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아무래도 사회가 작다 보니까 한 다리 건너 다 아는 사이고, 그래서 더 조심하게 되는 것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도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눈치가 있는 거죠.
네.
한국 사회처럼 한국에 물론 한국만큼 좀 극단적이진 않지만 여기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자- 행동을 좀 가볍게 하거나 아니면은 그걸 통해서 경제적으로 어떤 손해를 일으켰거나 하면은 그 이웃의 평판이 굉장히 또 악영향을 주는 개인에게 악영향을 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네, 음, 네, 네. 음, 음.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여쭤보고 싶었던 거는 되게 practical한 주제인데, 한국과 덴마크의 일문화의 극명한 대비를 볼 수 있는 사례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paperwork 그리고 회의거든요.
음.
근데 아이티 조직에서는 프로젝트 매니지먼트의 방식으로 이 두 가지를 엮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겪었던 덴마크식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방식은 사실 글로벌하게 본 아이티 프로젝트 관점에서는 조금 별로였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굉장히 캐주얼하고 어, 문서화 또는 형식화 이런 것들을 어, 이 저자가 말하는 것처럼 낭비라고 생각하고 배격하려고 하고 되게 올드한 거라고 보기 때문에 어, 프로젝트의 진행이 암묵지, 그러니까 뭔가 명문화되지 않은 지식 또는 공유지, onboarding 되지 못하면 알 수 없는, 우리가 그냥 일 년, 이 년 같이 일하면서 그냥 아름아름 대화를 통해서 이심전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 통해서 어, 가지는 지식, 이런 것들에 의존하는 방식이 저는 음, 베스트일까?
라는 의문을 사실 가져요. 왜냐하면 그 프로젝트의 크기나 깊이나 복잡성이 얕을 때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효율적이고 일이 진짜 재밌거든요. 근데 일이 복잡해지고 이게 내가 다 기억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면 그때부터 완전 구름에 프로젝트가 떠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방식, 소위 가짜 노동을 극단적으로 줄인다라고 하는 덴마크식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방식이 큰 업무와 프로젝트들을 효율적이고 완벽하게 진행하는데 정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인 것 같고요. 저도 같은 걸 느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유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루에 시- 일하는 시간 중에 해당 프로젝트에 몇 시간을 할애하는지를 매일매일 적어야 됩니다.
음,
사실 그게 그렇게 <laughs> 효율적인가 생각해보면은 가짜 노동에 좀 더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유럽, 그 물론 이제 그건 덴마크가 아니고 유럽이긴 하지만 이제 이런 쪽에서 프로젝트 관리하는 걸 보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처럼 엄청 시스템화돼 있고 전문화돼 있다라는 느낌이 없을 때가 많아요.
음,
그거는 제가 물론 작은 회사에서 일하기 때문에 그렇고 여기서도 굉장히 큰 어, 그런 회사에서는 체계적으로 돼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음,
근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가짜 노동이 더 많겠죠.
음,
그래서 덴마크보다 한국이 더 가짜 노동이 많다는 거는 거꾸로 얘기하면은 덴마크보다 한국이 더 그런 조직 그런 체계 시스템화가 더 잘 됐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그랬기 때문에 그런 좀 대규모 프로젝트나 이런 것들도 잘할 수 있는 것이고, 물론 여기서도 이제 메아스크나 뭐 레고나 이런 글로벌한 그런 회사에서는 훨씬 체계적으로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렇겠죠.
가짜 노동도 있고요. <laughs> 예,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대답으로 다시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 가짜 노동이 진짜 가짜 노동인지, 네.
음, 맞아요.
진짜 노동에 숨겨져 있는 가짜 노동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맞아요.
네. 근데 그것을 완벽히 걸러내는 게 또 가능한가? 그것이 가짜 노동을 다 걸러내고 진짜 노동만 있음으로써 발생하는, 어, 부작용, 그런 것들과 비교했을 때 무엇이 더 효율적인가라는 질문을 결론의 일부로 또 갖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예, 저도 약간 정리를 하면 가짜 노동이라는 거는 이 책에서도 나왔듯이 본인이 가장 잘 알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양심적으로도 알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 내가 하면서 이게 쓸모없다라는 거를 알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랬을 때 이 시스템적으로 이런 가짜 노동을 상사나 아니면은 이제 동료들에게 얘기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비난받지 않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물론 이게 되게 이상적인 얘기고 실질적으로 구현이 되게 어렵긴 하겠지만 일단 그런 것이 있어야 될 것 같고, 또 중요한 게 이런 상사나 관리직에 있는 분들이 가짜 노동을 탐지를 하고 가짜 노동이 의미가 있는, 왜냐면 이제 그 일하는 사람은 가짜 노동이라고 생각하지만 조직에서 필요한 업무라고 생각이 되면은 그게 이 일하는 사람들이 이게 가짜 노동이 아니고 정말 의미 있는 일이다라는 게 인지가 되어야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럼 이제 그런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맞아요.
그런 것들을 관리직에서 잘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저의 업무 같은 경우에 프로그램을 만드는 거지만 그것만큼 중요한 게 또 문서화거든요.
네. 네. 네.
이거에 대한 문서화하고 공유하는 건데 이제 개발자분들은 굉장히 싫어하세요, 이거를.
네. 네. 어, 저도 싫어해요.
맞아요. 그래서 계속 제가 어필을 하는 게 이게 정말 중요하고 사실 이게 커리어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된다. 본인을 위해서도 이런 부분을 많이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예, 그런 것들이 어, 업무 환경에서 중요하지 않을까.
음,
가짜 노동이 예, 없을 수가 없지만 이런 방식으로 조금씩 예, 줄여나갈 수는 있겠죠.
네. 맞아요. 문서화 잠깐 말씀하셔가지고 <laughs> 한 가지만 짧게 언급하자면 제 개인의 사례를 들어서 저는 사실 의도적으로 좀 문서화를 안 하는 경향도 있었어요.
예, 네.
프로젝트가 엄청 커지기 전에는.
음,
왜냐면 제 개인의 존재 가치를 어느 정도 높이는 효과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것을 제가 빠져도 누구든지 와서 바로 할 수 있는 수준까지 내 일의 결과물이 문서화가 돼 있다라고 한다면 제가 그만큼 대체되기 <laughs> 쉬운 존재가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 음, 사실은 그런 것들을 조금 내심 주저하는 적도 많았는데 문제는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제, 제 메모리의 범위를 넘어서면 저도 제가 뭘 <laughs> 과거에 난 어떤 의도로 만들었는지에 대한 기억이 없는 거죠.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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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내가 엄청나게 큰 좋은 결과물을 만들긴 했지만 내 스스로도 이걸 설명을 못하는 그런 지경에 오기 때문에 특히 저희 같은 엔지니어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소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요. 나중에 보고서 쓸 때도 그, 그 내, 내가 쓴 메모들을 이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은 <laughs> 바로 저의 업무 역량 보고서가 됩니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이직할 때도 꼭 필요한 포트폴리오의 좋은 소재고 맞습니다.
맞아요. 네.
한국어로 된 덴마크 라디오.
자, 결론입니다. 저자가 말하는 결론은 이렇습니다. 덴마크는 한국보다 비교적 일의 의미의 상실을 방지하는 장치들을 잘 갖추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라는 것이 어, 저자의 주장이고 또 이를, 이 책을 읽은 많은 독자들의 해석입니다. 신뢰에 기반한 자율, 성과 중심의 평가, 높은 노동 유연성과 사회 안전망, 이런 것들이 일터에서 쓸데없는 일을 만들지 않아도 되는 환경을 조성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한 장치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노동에 대한 철학의 전환이지 않을까라고 저자는 함께 이야기를 합니다. 어, 특히 이 저자의 이야기를 한국 사회에 비추어 본다면 장시간 노동과 불필요한 업무 관행을 극복하기 위해서 구성원 간의 신뢰를 회복을 하고 일의 목적에 대해서 개개인이 끊임없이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요약을 할 수가 있겠고요. 내가 하는 이 일이 무엇을 더 나아지게 만드는지를 자문하고 만약 그것에 대해서 대답할 수 없다면 그 일을 과감히 줄이거나 없앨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저자는 역설을 합니다. 물론 이 용기를 실행으로 옮겼을 때에, 그리고 그 실행의 결과가 조직에서 마냥 긍정적으로 나타날 수만은 없겠죠. 예를 들어서 그 조직으로부터 내가 그 후과로 인해서 나오게 되었다라고 했을 때 또 내가 어, 내 역량을 투자할 만한 다음 조직을 찾을 때까지 어, 사회가 그 개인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안전망이 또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뒷받침되어야 이러한 한국의 노동에 대한 철학의 전환이 시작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마무리로 이 질문에 대해서 각자 한마디씩 해보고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전 사 년, 진기님은 칠 년째 코펜하겐에서 일을 하시고 계시지만 저희 또 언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갈지 모르잖아요. 또는 개인의 선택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제삼 국으로 저희의 일터를 옮길 수 있는 저희는 코스모폴리탄들인데, 어, 그런 순간이 왔을 때 이곳에서의 일문화, 이곳에서의 직업인으로서의 나의 삶을 통해서 어, 배웠던 것들, 또 그를 통해서 가지고 있는 결심, 철학, 내가 앞으로 다른 어떤 일터에 가도 이것만큼은 지키리라, 최우선의 가치관으로 삼으리라 하는 것들이 혹시 있으실까요?
네, 저는 이제 나로서 사는 거를 여기서 많이 배웠고요. 그다음에 다른 곳으로 가더라도 이거를 지키고 싶어요. 이렇게 말을 하지만 실, 실질적으로 지키지 못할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디에서 근무하느냐에 따라 또 다를 수 있거든요. 사실 사람은 환경에 적응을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저 또한 그렇게 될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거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다고 하면 저는 최대한 거절할 것이고, 그렇다는 의미는 저 또한 이제 어떤 보호막이, 보호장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보호장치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게 없으면 저도 이런 그런 거절을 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어디 웨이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완전히 동감해요. 저는 아까 잠깐 멀티페르소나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제 자아가 하나인 게 좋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여러 개의 마스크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더 재미날 수도 있지만 제 성격에는 저는 하나의 personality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덴마크의 일문화에서도 일정 부분 정치적으로 행동해야 하고 나의 어, 본색을 숨겨야 하고 그런 것들이 없지는 않아요. 특히 이곳은 작은 사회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더 필요할 때도 없지 않아 있지만 어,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근본적으로는 어, 두 개의, 두 개의 자아를 요구하는 사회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게 마음에 들고 어, 다른 나라의 일터에 제 삶을 맡기게 되더라도 그것만큼은 지키고 싶어요. 그런 것들을 최소한으로 보장해주는 포지션을 저는 선택하고 싶고 사전에 네, 그런 일터에서 제 최소한의 음, 하나의 자아로서 저의 삶을 꾸려나갈 수 있는 어, 그런 환경을 만들고 싶고 또 제가 선택을 했는데 만약 그런 환경이 생각만큼 주어지지 못했다라고 했을 때 진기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 나름의 보험을 가지고 또 그 기회비용에 따라서 어, 플랜 B나 또 다른 조직으로 옮겨가는 선택을 하는 동안에 제 가치관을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을 만들어 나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진기님 오늘 어떠셨나요? 저희 사실 어, 이 에피소드가 일 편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큰 틀에서 제가 그 순서를 조정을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저도 첫 녹음이고 진기님도 어, 처음으로 아마 이렇게 팟캐스트 녹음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너무 영광이고 웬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 책도 너무 재밌었어요. 이런 거에 대해 생각을 안 해봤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일과도 굉장히 관련이 깊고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어, 영광입니다. 이렇게 좋은 팟캐스트에 <laughs> 출연할 수 있게 돼서 아주 너무 좋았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아, 진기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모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녹음 끝나고 제가 맛있는 덴마크 수제 맥주와 네, 스낵을 함께 대접할 테니 네, 좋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좋아요.
그럼 청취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또 더 좋은 다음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